자, 이제 홍고추 주문하신 분들은 안 매운 고추는 이 고추가 가요. 안 매운 고추는 여기 2분지, 3분지 달린 고추들 중에서 이제 잘 익은 것들만 따서 보내드립니다. 이제 제가 따서 보낼 때는 이게 말랑말랑한 거 있죠. 만졌을 때. 이 고추를 만졌을 때 말랑말랑 해야 됩니다. 그게 가장 잘 익은 겁니다. 딱딱한 거면은 솔직히 덜 익은 거예요. 뭐 물론 빨갛게 보이기는 한데 고추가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을 때가 가장 좋습니다. 제가 이제 실제로 따보고 먹어보니까 그때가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안 매운 고추는 여기 이제 여기 순돌이와 대건이가 갈 거고요. 순돌이와 대건이 위로 한번 보실래요? 얘네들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좀 그 매운 고추에 비해서는 복잡하지는 않아요. 이게 많이 안 달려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심는 폭을 줄여야 돼요. 순돌이와 대건이는 제가 딱 보니까 심는 폭을 조금 줄이고 이 심는 폭이 좁아야 그래도 좀 많이 달리고요. 그래서 이제 손해를 좀 덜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안 매운 고추는 원래 좀 키우기가 좀 어려워요. 좀 까다롭네요. 자, 그래서 물론 이게 극대과종이라서 엄청나게 큽니다. 그 과가 엄청나게 크고요. 과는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이렇게 키우는 순돌이와 대건이가 여러분들한테 갈 거고요. 자, 그 다음 이제 볼게요. 자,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중간 매운맛 APT 초복입니다. 얘네들 이제 2분지, 3분지에 있는 고추들이 여러분들한테 갈 겁니다. 얘네들도 물론 똑같이 말랑말랑하게 된 것들 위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. 고추는 여기도 있고 이렇게 다 있는데 아직 제가 여기 또 지금 또 비도 오고 해서 살짝 찍어 봅니다. 네, 혹시 기다리시는 분들 궁금하실까봐 이렇게 해서 빨갛게 익은 것들 위주로 해서 따서 보내드리는데 아직 며칠 남았어요. 조금 더 익고 좀 더 말랑말랑해졌을 때 토요일, 일요일 날 보통 작업을 해서 이제 보내드리고 월요일 날. 그래서 뭐 꼭지가 없는 경우에 꼭지 없이 이제 따는 경우는 일요일 날 최대한 일요일 날 따서 월요일 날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. 꼭지 있게 따는 것은 뭐 하루 이틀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. 근데 꼭지가 없는 상태로서는 일요일 날 따가지고 월요일 날 바로 보내야 되겠죠. 자, 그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